자, 안녕하십니까. 호랑이 송 선생입니다. 오늘 기본 동사죠. take를 가지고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정말 뜻이 많은 기본 동사입니다. 기본 동사 중에서도 대장격이라 볼 수 있습니다. 뜻이 너무 많다 보니 우리를 정말 힘들게 하죠. 저는 예전에 영어를 공부하고 연구할 때 생각이 든 것이, 그렇다면 영어로 쓰는 원어민들은 머리가 정말 좋아서 이렇게 많은 단어들을 다 외우고 익혔을까? 라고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당연히 아니겠죠. 원어민들은 이 take가 갖고 있는 이 한 개의 그 느낌, 이것을 몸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반대로 생각을 하면 굉장히 편리한 겁니다. 이 단어 하나로 정말 이렇게 많은 곳에 쓰일 수 있으니까요. 이 뜻마다 각각의 다 단어들을 다 한다면 원어민도 부담이 있을 겁니다. 너무 많은 단어를 다 습득해야 하니까요. 하지만 이 take란 거 하나를 가지고 요렇게 지금 많은 단어를 쓴다면 너무나 편리하겠죠. 우리도 그 느낌을 정확하게 알아서 원어민처럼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하면 되는 겁니다. 오늘 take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Take란 뭐냐? 내 눈앞에 이 놓여진 대상을 내 것이 아닌 거죠. 내 눈앞에 놓여진 것을 잡아서 내 영역으로, 내 소유 영역으로 가져오는 그러한 행동, 이것을 take입니다. 자, 그림으로 이제 보면, 자, 요 사람이 있고 이 영역이 있죠. 그리고 앞에 대상이 있습니다. 이것을 요렇게 나의 영역으로 가져오는 거, 이것이 take입니다. 자, 이 내 영역으로 가져온다는 건 이 사람 몸일 수도 있고 이 사람의 소유 영역일 수도 있습니다. 머리로 가져올 수도 있고, 그러면 생각을 하는 게 되겠죠. 입으로 가져올 수도, 몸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코로 가져올 수도 있고 마음으로 가져올 수도 있네요. 그리고 이 사람이 뭐 땅을 갖고 있다면 이 땅에 이 소유 영역으로 갖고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추상적인 이 소유의 영역, 여기로 가져올 수도 있겠죠. 중요한 것은 이 take를 하기 전까지는 이 대상과 이 사람은 전혀 관계가 없다는 겁니다. 단지 앞에 있을 뿐 전혀 별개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의지를 가지고 요것을 take하는 순간부터 이 사람의 소유가 됩니다. 소유가 돼서 계속 가지고 있으면 have입니다. 우리가 아는 기본 동사 그 have가 되죠. 그 전 단계 이 대상을 내 걸로 이렇게 가져오는 이 잠깐 동안의 이 행동, 이것이 take입니다. 그런데 그냥 가져오는 것이 아니고 눈앞에 대상을 가지고 옵니다. 자, 눈앞에 대상은 뭐냐? 이런 느낌입니다. 이 사람 앞에 이 햄버거가 이렇게 놓여 있죠. 이 눈 앞에 이렇게 와야 됩니다. 이것을 가져오는 것이 take입니다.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 대상이 멀리 있으면 따라가겠죠. 가서 잡아오겠죠. 그러면 get입니다. 자, take가 되려면 이렇게 눈 앞에 있는 요 대상을 요렇게 내 영역으로 가져오는 것, 이것이 take의 이미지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림과 예문을 보면서 익혀보겠습니다. 커피가 왔네요. 커피를 잡아서 밖으로 나가는 그런 그림입니다. 커피가 어떻게 했죠? 내 앞으로 딱 요렇게 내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 커피를 잡았죠. 잡아서 내 영역으로 가지고 갑니다. 요것이 take의 이미지인 거죠. 자, 더 보면 take medicine이었습니다. 약을 복용하다, 이렇게 외웠던 표현입니다. 여기서 take를 썼죠. 내 눈앞에 이 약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내 눈앞에 있는 약을 내 몸속으로 이렇게 내 영역으로 이렇게 가져오죠. 요런 느낌, 이것이 take입니다. 눈앞에 있는 대상을 가져오는 것이죠. 자, 그래서 take medicine이 된 겁니다. 자, 더 보겠습니다. take a sip이었습니다. 한 모금 마시다, 이렇게 외웠던 숙어죠. 자, 전체가 아니어도 됩니다. 내 눈앞에 이렇게 이 커피, 이 차가 이만큼 있다면 그 중에서 요만큼만, 한 모금이죠, 이게. 이것만 입으로 해서 내 몸속으로 이렇게 가져왔네요. 이 마시기 전까지는, take 하기 전까지는 이 사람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take를 함으로써 이 일부분이 이렇게 이 사람의 영역으로 들어오게 된 거죠. 이게 take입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더 할 것이 있습니다. 자, 굉장히 재미난 그런 사실인데, 이 앞에 있던 그 눈앞에 이 대상이 정지해 있을 때가 있고 움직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대상이 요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자, 아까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햄버거가 있다고 하면 햄버거가 이렇게 눈앞에 있으면 그냥 가져오면 take인데 이 햄버거가 이렇게 지나가는 겁니다. 움직이는 거죠. 그럼 나는 어떻게 될까요? 이거를 take 하려면 눈 앞에 대상이라고 했죠. 내 눈 앞에 왔을 때 딱 요것을 딱 잡아서 요렇게 내 걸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것이 take입니다. 이거 지나가는데 그걸 따라가면 그건 get입니다. 내 눈앞에 왔을 때 그때 내 걸로 딱 잡아서 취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 보니까 내 눈앞에 온 이 타이밍이 중요하고 순간적 찰나, 이 잠깐의 그런 느낌이 옵니다. 자, 여기서 정말로 많은 take 숙어들이 나오는 것이죠. 자, 보겠습니다. Take a taxi입니다. 택시를 잡다, 이렇게 외웠던 숙어입니다. 자, 보시면 이 택시가 이 사람이 있죠. 택시는 대상이죠. 요게 요렇게 지나가죠. 지금 놓친 겁니다. 자, 이 택시가 이 사람 앞에 왔을 때, 눈앞에 왔을 때 탁 잡는 이 느낌, 이것이 take입니다. 눈앞에 와서 잡아서 내 영역으로 가지고 가는 거죠. 그래서 택시를 잡다를 take a taxi라고 쓴 겁니다. 그 순간, 내 눈앞에 온 순간, 그때를 딱 잡아서 내 걸로 가는 그 느낌, 그 찰나, 그것이 take인 겁니다. 이 느낌을 아셔야 됩니다. 자, 또 보겠습니다. Take a picture. 사진 찍다라고 정말 많이 기본적으로 외웠던 숙어죠. 자, 여기서 왜 굳이 take를 썼느냐? 자, 이 아이를 지금 이 아버지로 보이는 사람이 지금 사진을 촬영하고 있죠. 이 아이는 어떤가요? 아이를 키워보신 분은 알겠지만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계속 움직이죠. 계속 움직이고 이 표정도 계속 바뀌고 이 카메라를 봤다가 안 봤다가 정말 계속 변합니다. 이 사진을 찍는 사람은 이 아이가 웃고 있고 나를 보고 그 최고의 장면을 탁 찍기 위해서 노력하죠. 정말 이 아이가 움직이다가 정말 최고로 딱 나를 바라보고 웃고 있을 그 순간, 내 눈앞에 온 그 순간에 딱 take, 이것이 take의 느낌인 거죠. 사진을 딱 가져온 겁니다. 그 순간에 내 눈앞에 왔을 때 가져오는 거. 그것이 take입니다. 그래서 take a picture가 나온 거죠. 사진 찍다인 겁니다. 자, 또 보죠. 자, take a call. 전화 받다. 이렇게 외웠던 표현인데, 자, 똑같습니다. 지금 내 눈앞에 이 전화가 울리고 있네요. 울리고 있습니다. 자, 이 순간을 잡아야죠. 이게 쭉 가는 겁니다. 내 눈앞에 지금 울리고 있는 거죠. 지금 이게 만약에 안 잡으면 더 이상 전화는 울리지 않습니다. 못 받는 거죠. 이 타이밍에 요거를 딱 갖고 오는 거, 내 거를 딱 갖고 오죠. 그래서 전화 받다가 take a call인 겁니다. 자, 다시 보면 우리말로 하면 take a taxi, 택시를 잡다, 잡다. 그리고 사진을 찍다. 이건 찍다라고 또 해석이 됐죠. 전화를 받다. 이건 또 받다라고 해석이 됐네요. 이것은 단순히 한국말로 바꾸다 보니 이렇게 되는 거고, 중요한 건 뭐라고요? 한국말로 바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지나가는데 사물이 이동하는데 그때 이것을 딱 가져오는 그 순간, 그 찰나, 그 느낌, 그것이 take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말로 하면 이렇게 의미가 달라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원어민들은 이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쓰이는 거라고요. 아시겠죠? 자, 대상이 움직이는 거, 그리고 안 움직이는 거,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편하겠습니다. 그림으로 보았으니 이제 예문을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대상이 움직이지 않는 것부터 한번 보죠. 내 영역으로 눈앞에 있는 거를 갖고 오는 거, 그것이 take입니다. 자, seat 왔죠? 내 눈앞에 좌석이 있는 겁니다. 빈 좌석이 있네요. 그거를 내 영역을 이렇게 가지고 왔네요. 잡아서 내 영역을 갖고 왔습니다. 내 눈앞에 있는 거죠. 좌석이 만약에 저 멀리 있으면, 한 이 정도에 멀리 있다. 그것을 가지러 가겠죠. 노력하겠죠. 에너지가 쓰이죠. 그거는 get입니다. 내 눈앞에 왔을 때 그때 딱 갖고 오는 거. 빈자리니까 그냥 갖고 온 겁니다. 이것이 take인 거죠. 좌석을 잡다, 차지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네요. 자, 깊은 숨입니다. 깊은 숨을 어떻게 하죠? 코로 이 깊은 이 공기를 요렇게 내 영역으로 들여오는 거. 그래서 빨아들이다, 들이마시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자, 또 갑니다. 가져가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take입니다. 똑같죠? 두 개의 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를 요렇게 내 걸로 가져가는 거죠. From은 출발지가 나오는 겁니다. 시작점이 뭔지를 보여주는 전치사죠. 나중에 할 겁니다. 자, 시작점이 뭔지 내 손이네요. 내 손으로부터 요렇게 이 시작점으로부터 두 개의 카드 요렇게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가져가다는 뜻이 나왔습니다. 자, 또 보겠습니다. If you take 3입니다. 세 개를, 이 세 개를 요렇게 가져왔네요. From 출발지는 7개죠. 그래서 7개에서 3개를 가져오다. 그래서 한국말로 하면 빼다. 이렇게 3개를 뺐다. 그러면 4개가 남네요. 이런 뜻이 나오는 겁니다. 다 똑같은 이미지로 갑니다. 자, take a fortress가 왔네요. 요새를 점령하다. 요새를 점령하 똑같죠? 예문을 보면 이 군인들이 도시를 점령한 겁니다. 이 군인들이 땅 따먹기를 하는 거죠. 내 땅을 가져오는 겁니다. 이 도시를, 이 도시라는 영역을 본인들의 이 소유 영역으로 가져온 거죠. 그래서 take를 썼습니다. 왕위에 오르다. Throne이 왔네요. 똑같죠? 이 왕위는 원래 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왕인 거죠. 근데 그 자리인 거죠. 그거를 take 했네요. 그때부터는 이 왕위가 내 것이 됩니다. 내 소유의 영역으로 들어왔으니까요. 자, take a lesson. 수업을 받답니다. 수업을 받는 거죠. 수업을 내 걸로 가져왔습니다. 이건 뭘까요? 수업을 받다는 건 뭐죠? 이론, 지식을 전달하는 겁니다. 지금 제 수업을 들으시고 있으시죠? Take의 이론, 그 지식을 저로부터 이렇게 출발지가 저죠. 저로부터 이렇게 가져가신 겁니다. 그게 수업을 받답니다. 가져가셨으니 영역, 소유 영역에 take 이론을 넣으셨네요. 내 것으로 오늘 만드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Take advice, 충고합니다. 충고가 앞에 온 겁니다. 누가 충고를 한 거죠. 이거를 가져가느냐 마느냐는 나의 의지입니다. 안 가져가면 더 이상 take 안 한 거죠. Take를 해서 내 영역으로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